네, 안녕하세요. simastudy 포토샵 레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안드로이드 보이 캐릭터가 있는데요. 우리가 포토샵에서 캐릭터를 만들 수 있을까요? 실력이 좋은 분들은 포토샵 일러스트 가리지 않고 그릴 수 있지만요. 처음 포토샵을 배우는 분들은 캐릭터를 하나 내가 만들려고 하면, 야, 이거 어떻게 하지? 또 일러스트 프로그램에서 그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물론 포토샵에서도 우리가 그릴 수 있어요. 특히 이렇게 안드로이드 보이 같이 어떤 도형으로 구성된 캐릭터들은 포토샵에서 아주 훌륭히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안드로이드 보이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의외로 도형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툴에서 도형 툴로 한번 볼게요. 우선 우리 document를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Study hard, do good and the good life will follow.
네, 그러면 우리 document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컨트롤 N 한번 눌러서 우리가 새로 만들기 문서, 자, 그래서 가로, 세로, 1000, 1000, 자, 그리고 해상도는 72 혹은 96. 자, 그리고 제작을 누르면 이렇게 document가 만들어지고요. 옆에 우리 안드로이드가 있으면 보고 하는데 좀 도움이 되겠죠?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안드로이드는요, 위에 지금 반원이 있고요. 밑에 사각형에 약간 R값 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자, 우리가 도형 도구를 사용할 건데, 도형 도구 여기 보이죠? 도형 도구를 길게 클릭하면 여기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도구라고 있습니다. 자, 우선 위에 있는 우리 요 반원을 그릴 건데, 자, 우선 이 둥근 이 사각형 그 부분을 클릭하고요. 여기 부분 있죠? 이 부분을 그냥 클릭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패널이 뜨는데, 중요한 건 반경이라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여기 보시면 이쪽에 왼쪽에 부분 R값 주겠다, 오른쪽 주겠다, 밑에 주겠다, 그리고 오른쪽 밑에 주겠다인데, 자, 우리는 지금 반원을 그릴 거니까요. 자, 우리 여기 500에 해놓고요. 여기도 500, 밑에는 0, 0 이렇게 맞출게요. 그리고 중앙부터 checking을 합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벌써 생겼네요. 우린 얘를 만들 건 아니니까 혹시 저런 모양이 생긴다면 delete 눌러서 이제 없애주고요. 아까 우리가 수치 넣은 거는 지금 적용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한번 우리가 마우스를 클릭한 다음에 떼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아까 우리 왼쪽 500, 오른쪽 500 주고 밑에 00 줬잖아요. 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저 안드로이드 지금 얼굴 있죠? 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놓습니다. 아이고, 뭐가 지금 잘못됐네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모양이 비슷하다 싶으면 마우스를 놓습니다. 자, 지금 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라인만 들어갔어요. 여기 있는 도형 도구를 클릭하게 되면 상단을 봐야 되는데 지금 획, 라인 이 부분만 컬러가 들어갔기 때문에 나는 라인을 사용하지 않을 거고, 자, 짝대기 하고요. 7 안에 색깔을 넣을 거야 하면요, 이렇게 반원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시 뭐 그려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좀 작게 할게요. 컨트롤 T 눌러서, 자, 그리고 이 모양 있죠? 여기는 지금 모서리가 있고요. 뭐 모서리도 아주 뾰족한 모서리는 아니고요. 이쪽은 약간 R값이, 둥근 R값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좀 동그랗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자, 바탕화면을 클릭하면 리셋이 되고요. 다시 한번 클릭한 다음에 이쪽 부분을 클릭할게요. 그러면 이쪽은 모서리는 지금 거의 각이 뾰족해요. 근데 한 5 정도만 집어넣죠. 너무 뾰족하지는 않으니까. 그리고 왼쪽에 이 R값은 좀 약간 둥그스름하죠. 그래서 우리 여기 한 50 정도를 할게요. 여러분들이 처음 이걸 할 때 수치가 50이 어느 정도 둥그스름한지는 모르니까 일단 수치를 넣어보면서 감을 익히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확인 한번 누를게요. 지금은 이렇게 잡혔지만요. 한번 실질적으로 자, 이렇게 그리면 어때요? 약간 유사한 모양이 나오죠? 그럼 우리가 위치를 한번 잡아 보도록 하죠. 자, 이동 툴로 우리가 이렇게 한번 잡아 볼게요. 포토샵 CC를 쓰는 이유는 이렇게 우리가 편리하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비뚤어져 있다가 이렇게 잡으면 자석으로 위치를 딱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제 팔을 한번 해볼 건데, 팔은요, 특징이 위에가 동그랗고 밑에도 동그래요. 원통 형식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만들어 볼게요. 바탕화면 클릭하고 다시 한번 통하고 클릭할게요. 자, 왼쪽 500, 오른쪽 500, 밑에도 다 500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정원이 돼요. 그래서 확인을 한번 누를게요. 확인하고요.
Stop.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는 자, 이거를 드래그를 해서요. 자, 이렇게 팔을 해볼게요. 그럼 색상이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한번 할게요. 만약에 크기가 좀 더 길어야 된다라고 한다면 컨트롤 T, 자, 이렇게 눌러서 크기를 맞추고요. Alt 누르고 여러분들 Shift 한번 눌러보세요. Alt를 누르고 그냥 드래그 하면요, 이렇게 카피가 되지만 Shift를 누르면 이렇게 수직 수평으로 카피를 이렇게 해줍니다. 자, 팔이 요 정도 됐다면 뭐 우리 자, 팔을 안쪽으로 할게요. 그리고 Alt Shift, 그러면 여기에 18px, 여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간격이 맞춰졌고요. 아래 다리는 우리 팔을 했으니까 그대로 좀 갖고 올게요. 자, 이렇게 갖고 오고요. 자, Alt하고 Shift 동시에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자, 이런 형식의 어떤 로봇 다리가 되네요. 그죠? 자, 숏다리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약간 길게 하고 싶으면, 자, 어때요? 손쉽게 됐죠? 눈은요, 여러분 여기에 보면 도형에 타원이 있는데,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타원. 그리고 안에 클릭하고 Shift Alt 동시에 누르고요. 자, 여기에는 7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해서 블랙을 맞추고요. 자, Alt랑 Shift 눌러서 또 카피하면 눈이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지금 눈이 됐고요. 여기 보면 우리가 지금 뿔 있죠? 뿔. 뿔. 자, 뿔 모양은 어때요? 두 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얇죠? 자, 이건요, 우리 이때까지 이 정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저걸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저건 여러분들 과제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도형 도구로만 가지고 캐릭터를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 도형 도구는 우리가 일러스트 프로그램에서 어떤 캐릭터를 만들 때 일러스트 프로그램을 쓰는데, 포토샵에서도 캐릭터를 만들 때 이 도형 도구를 쓰면 꽤 재미있고 흥미로운 그런 캐릭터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간단한 거 어때요? 만들 수 있다는 거 조금 자신감이 붙었나요? 자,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오늘 어렵지 않은 파트니까 꼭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simastudy 포토샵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